얘를 보면은 처음에 이제 얘를 옮겨줘야 돼, 이 말을. 그래서 xn승에 그럼 얘로 나누면은 이제 몫이 나오겠지. 그리고 나머지가 얘라고 했으니까 식을 이렇게 둘 수가 있지. 그리고 이제 여기서 <clears throat> 문자가 두 개니까 식이 두 개 필요한 거야. 근데 처음에 딱 봐도 보이는 게 3을 대입하고 싶게 생겼지. 그래서 처음엔 3을 넣는 거야. 그럼 3을 넣어주면은 3의 n승, 그럼 9 더하기 3a 플러스 b, 그럼 얘 다 날라가지. 그래서 얘가 0 이렇게 돼. 그럼 여기서 3의 n승으로 양변 나눠주면은 9 더하기 3a 더하기 b가 0이라는 걸 알게 돼. 그래서 b가 빼기 3a 빼기 9야. 근데 봐봐. <clears throat> 그럼 문자가 지금 두 개니까 식이 두 개 필요한데 식 하나 얻은 거야. 그럼 이제 식을 하나 더 얻어놔야 되는데, 근데 여기서 이 b자리에다가 빼기 3a 빼기 9를 넣을게, 여기다가. 그럼 넣어주면은 xn제곱 x제곱, 그리고 여기에다가 3을 넣었을 때 0이 나오도록 하는 a랑 b의 조건을 대입한 거잖아. 그럼 당연히 3을 대입했을 때 얘는 보나마나 0이 나올 거고, 이제 이거 되려나? 3을 대입했을 때 0이 나온다는 말은 x 빼기 3으로 나눈 나머지가 0이라는 거기 때문에 x 빼기 3을 인수로 가질 거야, 얘는. 그래서 그걸 예측하면서 그 x 빼기 3을 이제 뽑아내 주는 거야. 그래서 이거 더하기 3의 n승의 x 빼기 3 이렇게 되잖아. 그럼 얘가 x 빼기 3으로 이제 인수분해 될 거를 미리 예측하는 거야. 여기서 3 대입했을 때 0이 나온다를 결국에 푼 건데, 그러도록 하는 a랑 b의 조건을 대입을 한 거고, 그럼 3 대입했을 때 0이 나오니까 인수로 x 빼기 3을 가지고 있었겠네라고 예측할 수가 있게 돼. 그래서 실제로 인수분해 해보면은 xn승 봐봐. x 빼기 3 뽑아내고 x제곱 되려면 x가 필요한 거 맞지? 그럼 x제곱 빼기 3x잖아. 그럼 빼기 3x에다가 되려나? a 더하기 3x가 추가돼야지만 ax가 나와. 그리고 자동으로 진짜 맞지? 빼기 3 곱하기 얘를 하면은 얘가 나오잖아. 그래서 이렇게 되고, 얘가 x 빼기 3의 제곱에다가 qx 더하기 x 빼기 3이라는 걸 알게 돼. 그럼 x 빼기 3 하나씩 날릴게. 그럼 여기 하나 날리고 x 빼기 3으로 양변을 나눈 거야. x 빼기 3분의 1을 곱한 거야. 얘 날라가지.
얘 날라가서 1이 되지. 이거 날리고 0 하면 큰일 나는 거야. 걔들이 그렇게 많이 하더라. 그래서 보면은 봐봐. x에 또 뭐 대입하고 싶지 않아? 여기 보면은 일단 이거 날라갔잖아. 그리고 얘도 날라가고 1이라고 써놓을게. 1. 그리고 얘 날라갔지. 근데 이 식도 보면은 뭘 막 대입하고 싶게 생겼지 않았어? 얘 모르잖아. 그럼 모르면 죽여야 되잖아. 그럼 죽이려면 몇 대입해야 돼? 그래서 3을 또 대입하는 거야.
3.
그럼 3의 n승. 그럼 얘는 a 더하기 6 이렇게. 그러면은 근데 뭔가 이상해졌는데 3의 n승 어디 갔지? 지금 바보같이 했네. 이거 3의 잠시만. 아까 다시. 아, 나 뭐지? 여기서 다시 할게요. 부터. 아씨. 여기서 어디서 실수했지 갑자기? X 빼기 3 얘 나오려고 a 더하기 3 이렇게 되지. 이렇게 됐지. 아까 바보같이 이거 안 썼네 이거. 여기까지 괜찮지? 그럼 x 빼기 3 나누면은 얘 날라가지. 얘 날라가지. 그리고 얘 날라가지. 지울게 이거. 이렇게 된 거 이래. 이제 끝났지. X에다가 3을 넣을게. 그럼 3 넣어주면은 이렇게 되지. 그럼 얘 날라갔지. 이거지. 3의 n승으로 나누면은 이렇게 되지. A가 마이너스 5야. 대입하면 15 빼기 9지. 그래서 B가 6 이렇게 돼. 그래서 A가 마이너스 5고 B가 6 이렇게 돼. 그래서 마이너스 5랑 6이니까 답이 4번 이렇게 나오는 거야. 이거 알겠지?